It's cold outside. Let's stay home and play. I got so many funny games we could do today.
날씨가 포근하네.
해난다.
Inside our bed. Stay under the covers.
아, 뭔데?
맛있다. 안 먹어봤지? 뱅쇼.
뱅쇼가 뭔데?
와인이랑 뭐 계피랑 넣고 달인 끓인 거.
어우, 쌍화차 같네. 괜찮은데?
아저씨.
아,
한 살 더 먹더니 더 구수해졌네. 식룡 같은 남자. 자, 계획을 세워보자.
좋았어.
자기는 원래 뭐 할 건데?
일단 다이어트. <laughs> 왜? 다이어트.
이번엔 진짜 다이어트.
아, 진짜.
응.
아,
이때까지는 그냥 <laughs> 다이어트고.
2021년 계획은 그냥 다이어트였고, 진짜 다이어트.
응. 응. 이번엔 진짜, 응. 진짜 다이어트 하고.
오케이.
근데 자기는 메모 안 해? 메모를 좀 하란 말이야. 뭐 하게 안 해? <laughs> 뭐 날로 먹으려 그러는데.
난 필필 옛날부터 안 했어.
안 했지? <laughs> 그러니까는 바보야.
<laughs>
에이그, 아니었으면 마누라 얼굴이 바뀌었을 건데. <laughs>
뭐 지금 또 너무 행복한데 왜?
잘 풀렸다.
잘 풀렸지. 아, 배낭을 너무 오랜만에 꺼낸다.
꺼낼 수 있겠어, 혼자? 이사 가시나요?
<laughs> 찍을 수 있나요?
찍을 수 있습니다.
잠깐만. 여기 아니다. 제일 구석에 넣어놨네.
안 쓴다고? <laughs>
넣어놓고 처음 꺼내는 것 같다.
안 사갔어?
어?
안 사갔나?
우리랑 세계를 누비려고 했었는데.
얘도 꿈이 있었을 텐데.
그래.
아니, 가방을 너무 오랜만에 여니까 내 가방이 아닌 것 같은데.
어디 멀리 가시나 봐요?
멀리는 아니고요. 저희가 새해에 계획한 것들을 좀 이런 결심을 좀 다지는 의미에서 한라산을 올라가 보려고 계획하고 있는데, 그래서 짐을 싸고 있습니다. 내일 점심 먹을 거 간식, 물, 그리고 저 위쪽에 올라가면 확실히 추울 거니까 거기서 입을 외투, 점퍼.
다 싼 거야?
응, 이제 이거 하면 끝인 것 같은데? 내일 물 넣고.
가방 한번 매봐 이거.
이제 오랜만에 가방 맨다. 됐나? 됐나요?
할만해? 멜만해?
응. 이걸 탁 당기고 탁 당기면 너무 쫑기는데?
아, 잠깐만, 야 이거 가방 너무 큰 거 같다 이거.
<laughs> 짐에 비해서.
음.
잠깐만. 나 지금 상태 안 좋아 보이는데 지금?
또 되게 지금 어색해 보여. 어.
내일 늦어도 3시 반에 일어나야 된다.
자, 그러니까.
안녕.
Good night.
잘 자. 아직 안 자는구나.
빨리 자.
자, 잘 자.
자, 잔다.
새해 계획, 결심? 지키는 게 이렇게 힘들다. 우리는 평상시에 등산을 막 즐기진 않잖아.
음.
왜 또 지금은 이러고 있지? 뭔가 다들 등에 업보지고 가는 사람들처럼 그렇게 괴로워하면서 도대체 왜 올라가는지 모르겠네.
이 상황이 너무 어이없어? 빼. 너무 추워서 그런지 배터리가 빨리 따르네요.
지금 촬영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도 모르겠다.